오, 스루패스. 오, 스루패스. 어제는 비 오지도 않는데? 어제는 이겼어?
다 가졌는데 또?
봤는데?
한 명만 데려오지 두 명 데려오겠어?
오, 다친다. 어휴, 어휴. 오우, 씨, 다쳐, 다쳐. 아이고.
아니 그러니까 제가 뒤에다 이렇게 쳐놔면 형한테 바로 안 주고 줘야 되는데 아니면 안 되잖아. 그게 안 돼가지고 제, 제 돌파가 안 돼가지고 스피드가 안 돼가지고
아니야. 어쩔 수 없어.
패딩 입고 오시길 잘했네요 형님. 오지게 춥네요.
그치, 춥지?
아 존나 춥네요. 비 맞으니까 이거. 경기도 늦게 와서 일 쿼터 연속으로 뛰는 사람이 있다? 몸도 안 풀리고 일 쿼터 연속으로 뛰는 사람이 있다? 삼, 사 쿼터 쉬겠다는 마인드죠.
예. 쉬어야지. 양심 있으면.
여기다 주면 안 됩니다. 최악의 선택을 하셨어.
어이구, 어이구, 어, 어.
최악의 선택하시면 어떡해. 아, 딱 보면 모르나? 딱 보면 주면 안 된다고 딱 느껴지지 않나? 풍채에서부터. 자, 골키퍼 얼굴이 벌써부터 불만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만세골 한번 먹어야 되는데.
아유. 별로라.
나이스. 최악의 선택을 했습니다.
야,
<laughs> 역시 위험하네.
야, 이거 지금 뭐 햇빛 뭐 이렇게 뜨는데 뭐야 이거?
뭐야, 어떤 거예요? 안 또 못 보는데?
이게 뭐 회 같은 거 이게 떠 있잖아.
전 저기선 안 보이는데? 무지개 같은데 형님?
아니 아니 요 요거 지금 이렇게 네모칸에 이거 안 보여? 회.
아, 그거 거기 초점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형님.
아, 그래?
네. 이거 누르면 초점이 이동.
아,
이거 먹히나요?
나이스!
야,
이야.
아이고, 지금 세레머니.
저렇게 헐겁게 내주면 안 되거든요, 슈팅 찬스를.
왜 뒹굴어? 왜 뒹굴어?
초점은 무조건 있는 거야?
초점을 이렇게 누르는 대로 맞추고 싶은데 맞추는 거예요. 근데 이거 화면 밝기가 달라져요, 초점대랑.
음, 음, 음. 이거 없앨 수는 없어?
민석이!
없앨 수는 없어요.
없앨 수는 없고.
나이스, 나이스!
자, 수비에서 헐거운 수비가 또 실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누가 이렇게 헐겁게 수비를 했냐? 영상 보면 나옵니다. 카메라는 <laughs> 거짓말을 안 합니다.
<laughs>
아, 김병수 선수 혼자 고군분투 야무지게 하고 있죠.
예,
이렇게 손발이 안, 손발이 안 맞을 때 미들을 뛰면 이게 힘들단 말입니다.
예.
세알갈든이 괜히 잘한 이유가 아니에요. 손발이 오지게 잘 맞으니까 이게 잘한 거거든요.
그렇죠. 아, 누가 센터백만 하면 이런 이지랄을 합니다, 이게.
특정 선수 <laughs> 언급하시면 안 됩니다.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아이고야.
한번 가보자. 아, 여유롭게 해도 되는데요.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이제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어, 나이스!
자, 나오는 거 볼까요?
나이스! 아이고야.
이게 경기장이 상당히 미끄럽기 때문에 잘 잡아놓고 해야 됩니다. 안우 선수 또 한번 넘어질 것 같은데요 오늘. 자, 봅시다.
뛰어야죠.
오.
아, 아쉽습니다. 보고 뛰었으면 해볼만 했죠.
네.
패스도 살짝 당했고요. 좋은 플레이.
뭐 하루 이틀도 아니죠, 뭐.
과연 자를 것인가? 아이고, 잘라주세요. 나이스. 뛰는 거. 나이스 슛.
어? 안녕.
민석이 형 나이스!
알아 먹어야죠.
<laughs> 살짝 미소를 띄우고 있는데요.
예.
지금 뭔가 감지했습니다.
예.
지금 이게 눈칫밥으로 지내온 마르스 세월이거든요.
알아 먹어야죠. <laughs>
이게 실력보다는 눈치와 딸랑딸랑으로 올라온 지금 자리이기 때문에 눈치가 그냥 구단입니다. 구단. 어지간해서 안 속거든요.
아, 소리 질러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니, 민수 형도 헤어졌어요? 그 사귀?
아니, 아니 계속 만나고 있지.
아, 그래요?
음.
어, 보여주질 않아. 몰래 만나고 맨날.
땅볼로 먹혔어. 역방향 땅볼.
오! 지금 재영이 형이 이제까지 찬 슛 중에 제일 강했습니다.
안돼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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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
아, 저 나 내가 날 뻔.
저렇게 열심히 하면 좋지만 이렇게 비온 날에 좀 몸을 좀 사려야죠.
그렇죠. 또
이십 대니까 가능한 플레이예요. 삼십 대는 바로 부러졌습니다. 지금.
그렇지. 삼십 대쯤은 저런 의미 없는 플레이 안 했죠.
<laughs> 저렇게 뛰어가지도 못하죠 애초에.
<laughs>
그래도 투리 좋았습니다. 자, 그래도 미드가 젊고 많이 뛰어주니까 확실히 기회가 많이 나오긴 나옵니다.
그러네요.
선발은 안 났지만.
예.
자, 볼까요?
아.
아, 굿수비 뛰어옵니다.
저, 저, 저.
뛰어옵니다. 벌려줘야죠.
예.
세, 센터백 한 명 뭐하나요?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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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왜, 왜, 왜 공 갖다 주죠, 저?
센터백 한 명 뭐하나요? 센터백 한 명 뭐하나요? 파울하면 안 돼요.
당겨! 와! 이걸 때려!
나이스 수비.
어.
나이스 킥. 강민성 각본, 이재성 연출이요.
<laughs>
아주 좋은 작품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 이재성 선수가 원하는 그 기름대로 나왔어요.
아, 예.
센터백이 실수하고 자기가 해결하는 아주 자기가 원하는 플레이 나왔습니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지금 안, 뭐 집중하라고 하지만 좀 속으로 씩 웃고 있을 거거든요 사실.
야, 그렇죠.
주고 뜁니다. 오프사이드 같은데요.
각본이 좋네요.
위험합니다.
웬만한 막장 드라마 못지않아요. <laughs>
저런 각본 좋아가지고 또 이야기하러 나오죠. 이야기하러 나오죠 또. 내가 잘했으니까 너네 닥치고 뛰기나 해. 아주 좋은 플레이. 혼자 쏠리지 말랍니다. 골키퍼가 일 대일 keeping 능력은 있는데 이제 수비수 라인 잡아주는 능력은 없거든요. 자, 수비수 알아서 해야 됩니다.
알아서 해야죠. 힘호 여부가 없습니다.
플레이어들한테는 일육 플레이를 원하지만은 일육 골키퍼가 갖추는 역량이 몇 개 부족합니다. 특성이 부족해요. 아, 수비 라인 좋습니다. 수비 라인 좋습니다. 뛰는 거 볼까요?
왜 가봤어?
야, 나이스 비.
야.
이렇게 라인 잘 맞추고 쓰면은 해볼만 하거든요. 미드가 아무도 못 뛰고 있습니다 지금. 다 힘들어가지고.
오, 나이스!
주고 뛰어야죠. 주고 뛰어야죠.
어, 나이스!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어이구!
아, 경력이 딸리니까 웃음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제 비는 더 안 오겠지?
더 안 올 것 같습니다. 해가 끊어요 지금. 약간 소나기 온 것 같은데? 아, 저 발목 양쪽 다 나가가지고 죽겠어. 아, 팠어요. 계속 뛰어가지고 지금.
양쪽 다?
예. 네. 경기 전에 왼쪽이 비었고 오른쪽.
오.
마무리. 어유, 마무리.
오. 오.
Nice, nice. Good 마무리.
좋았는데.
어, 언니 안 잊어버릴게. 아저씨가 안 잊어.
자, 볼까요?
아직 이 대 일이잖아.
네, 아직 이 대 일입니다. 경기력이 나쁘지 않아요. 충분히 해볼만한 팀입니다. 자, 저기 평양 가운데 분이 잘하십니다. 업사이드.
어, 어.
업사이드인데요.
와, 미쳤다!
제가 볼 때는 업사이드였는데요.
난리 났다. 지금 트랙 돈다, 트랙 돈다.
괜찮아, 괜찮아!
황희찬
경기에서 한건 또 했다.
<laughs> 아니, 업사이드, 업사이드 아니었어요?
음. <laughs>
업사이드였던 것 같은데 나는? 죽어 난담 뛰었는데.
아,
라인을 왜 이렇게 못 맞춰?
야, 이거 잘 기억해놔라 이거.
야.
아니, 맨날
십일, 십일 분경 이 쿼터.
수비도 문제지만 다 문제구나.
수비가 뭐 근데 지분이 한 팔십 퍼센트? 저수비.
다시 다시 줘야지.
뛰어, 뛰어.
다시 줘야지.
좋다.
아니, 생각보다 별로 안 빨라 얘네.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엄청 빨라 보이는데.
그게 안 그게 안 하잖아.
나이스!
근데
어여!
끝까지, 끝까지.
사이드!
또 가운데 미드 한 번만 잡아놓으면 할만한데 미드 계속 풀어주는데.
자, 이번 쿼터 이남규 선수가 안 들어간 이유가 다 있죠.
일단은 너네 하면 좆대봐라 한 다음에 자기가 캐리하는 기난규 연출, 기난규 각본에 아주 좋은 그림 나옵니다.
사람 많아서 그래.
아, 오늘 너무 많이 오늘 너무 많이 왔어. 근데 용병이 너무 많이 왔어.
네 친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어, 너무 많아.
전 친구가 없는데 여기? 전, 전, 저는 팔십삼 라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친구가 문제 아니야.
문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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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야.
어? 저봐, 저봐, 네 친구.
아이고, 아이고.
저봐. 친구 좀
<laughs> 존나 짜증나겠다. 아니 이거 민석이 형 짜증나고 재석이 형 존나 열받을 거야.
여기야 많아봐.
하나 더 해, 괜찮아.
아, 저 새끼 왜 이렇게 불쌍해, 아.
존나 안 풀린다.
<laughs> 왜 이렇게 불쌍해, 아.
안, 안 되려니까 도와주질 않네 이게. 우리 거야, 우리 거. 뭐 안 들려니까 뭐 아무것도 안 돼버리네 이게. 자, 이 선수 요주의 인물입니다. 원투펀치 나왔습니다. <laughs> 체형도 비슷해가지고 둘이 원투펀치거든요 지금.
자, 짜증 슬슬 나는 병수.
혼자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이게 차라리 일 대일 축구했으면 해볼만한데 십일 대 십일 대 십일이라 존나 열받는 거거든요.
바로 줘야지, 바로.
저였으면 빨리 뛰어가서 이어갔을 텐데 느긋느긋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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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보여주네요 진짜로.
여기 와 여기 여기 아이 그가 걸으면 뛰면 안 돼요.
기자가 없네요 진짜.
압박 압박 압박.
천천히 good good mid 거쳐가.
나이스.
미드 거쳐가지 왜 이렇게 찔러?
오.
야 라인 어, sweeper였습니다. Sweeper. 라인 안 맞추고 아래 있다가 sweeper였습니다.
와! 오 뭐야?
야, 저
누구? 뛰어!
이거 먹히면 진짜 아씨
미들에서 해줘야 되는데.
우리들이 아예 못 뛰네.
미들에서 볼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볼 관리 하나도 못 해주니까.
또 없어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데?
아씨 오늘 미들이나 한번 뛰어야겠다. 열받네.
저기 멀리 있다.
저기 예스는 누구냐?
아 이거 그냥 먹힌 먹힌 거야 먹힌 거 이거는 이거 먹힌 거야 진짜 그냥. 제일 나은 거 같은데 중에 그래도 올 사람이 안 보이네. 그냥 일요일 아침 하이퍼카스 나오는 사람이 있어. 존나 심심해가지고.
몇 살이야?
아니 공격진은 빨라요.
질 데가 없어, 질 데가.
잘못
저기 가운데.
아니 이 슬슬 이제 좀 가는 것 같아 심판이.
십오 분 에이스 아니야? 십오 분 구독자 정말 에이스 아니야?
그래?
응.
아니, 거의 괜찮은데.
아니 어차피 쟤네가 다 풀잖아요. 쟤 혼자. 쟤, 쟤, 쟤만 바꿔가면 되지. 저 가운데 녹색 장갑.
그러니까 우리, 우리, 얘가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문제인 거야. 뭐냐면은 볼이 얘한테 가기 전에 미리 움직여야 되는데 가고 나서 움직이니까 공을 쉽게 제껴지지. 볼 주기도 편하고.
어, 왜 아무도 안 뛰어?
어, 소름 돋았다니까?
그러네. 아니 안 뛰어.
이런 식으로 미리 딱 접근을 해줘야 돼. 뭐든지. 근데 이제 쟤는 여유 있게 한 상태에서 접근하면 뭐하냐. 다 뚫리지.
어휴.
저 봐.
존나 못해 쟤네. 충분히 해볼 만한데 진짜.
안돼! 뭐야 이거?
어? 방금 이, 이 미드필더가 태영이 형 친구야?
아니야, 얘.
아니요, 준준이 형 친구잖아요.
뭐 뭐 뭐 저기 빵, 빵 있는 거.
저 사람 태영이 형 친구인 거 같아. 예, 예, 방금 약간
아.
졸라 아파? 졸라 아파? 나 그거 해야 될 뻔했어.
위험하다, 위험해.
누가 샌드위치
원래 오늘 운동도
수술한 거야?
이상하게 차던데.
어금니?
겁, 겉멋으로 차던데.
기가
어디?
저 오른쪽에
위에?
기가
아래? 안 아파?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마취 풀리면 존나 아파? 마취 안 아니 마취 했을 때는
아, 수비 라인.
괜찮아요. 근데 힘들죠. 수술하는
수비, 수비! 수비 라인!
이거 막 뜯는다며.
네, 맞아요. 좀 뽑았어요.
아, 그때야? 말도 안 하고 <laughs> 마음만 보면 다 맞나 본데 라인이.
<laughs>
<laughs> 말을 안 해 이렇게.
하고
나이스.
감고
가자 가자 더 가자.
아 이거 아깝다.
나서 이거 돌리는
태영이 형.
답답했으면 태영이가 낫네.
그 다음에 또 이빨 돌리고 몇 얼마나 걸려?
이건 이길 수가 없어.
아니 이, 아니 항상 이렇게 용성이 많으면 모르겠다니까요. 안 맞아가지고.
뛰긴가 더 될 것 같던데.
음, 주변 배갖고 왔나 봐요.
응.
같이 학교 후배들, 학교 후배들일걸요?
응, 응.
좋다 좋다.
됐다. 아.
어휴. 어? 방금 패스한 거 아니야?
네, 저 좀 안 좋아가지고 차도가.
구답박 구답박!
아니
괜찮다 그러던데.
심판 존나 관대하다. 자기한테는.
빨리 뺐어야 되는데 빨리 안 빼면은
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너무 오랜만에 나왔어. 설마 설마.
뭐야, 일 년
예, 장갑 탓하겠지 뭐.
에.
많은 걸 오늘 많은 걸 보여줍니다.
장갑 탓.
뼈, 그러니까 뼈 이식 수술했는데 일 년 있다가 지금
비가 와서 그런 거예요, 형님.
너무 오래 걸린 거 아니야?
네, 저 좀 이상한.
사이 찔러, 사이 찔러!
아, 볼을 이렇게 잡냐?
원래
저걸 오 년째 말하는데도 오 년째 안 고쳐지네. 또 안 고치겠다는 마인드.
아직 돼가지고 이제 이게 나가지고
오프사이드 아니야?
네?
얼마냐 근데?
아, 얘는 못 잡아.
여긴 아닌데.
이백이나 줬어?
안 잡았으면 지금 잡았어.
근데, 근데 어차피 못 잡어. 볼이 너무 빨랐어.
어, 스위퍼, 스위퍼가 일을 잘합니다.
공길이 안 되네. 정수 혼자 족뱅이 치네.
아니, 방금도 힘들어서 어떻게 뛰려고 그래. 뚝배기 만들어.
뺐어, 지금.
그러니까 한다고 해서 바로 하는 것도 아니지.
네.
지금 상태 봐서 상태 봐서 되면은 바로 하는데 안
형 이럴 것 같아서 안 들어간 거잖아요. <laughs>
존나, 존나 힘들 줄 알고 안 들어간 거야.
그냥 사, 사람 많아서 그런 거야.
하고 기다려야 되네.
치트키 써버리네 갑자기. 아니.
야, 다, 다음 쿼터는 내가 족뱅이 쳐야 돼.
딴 데서 하려고 그랬는데 딴 데서
형수 다음 쿼터 빠져요?
응, 정수 다음 쿼터 빨리. 아, 저 미들이 뻔, 뻔하잖아. 어, 공미에서 볼 나오는 거를 막아줘야 된단 말이야.
어, 춥다.
아우, 성모 형이 승자네. 존나 춥네 오늘.
아, 오늘 존나 좋아.
<laughs> 비가 와서 존나 춥네. 비가 연속에 들어오니까 날씨가. 패딩 입고 올걸. 아, 롱패딩 입고 나갈 뻔했네. 나이스!
어, 좋다.
됐다, 됐다, 됐다. 아.
따로 병원도 가야 돼.
가운데 있어!
야, 늦었어, 늦었어.
그 안에 내부 게
아. 좀 치고 좀.
와.
병원
나는 한 일 년?
다시 오고.
아, 근데 얼마나 특이 케이스길래 그래?
그러니까요. 그 임플란트 한 두세 개 했는데 여기 한 번만 본 거예요.
진짜?
이쪽 네.
두세 개 했어 지금? 난 두 개, 두 개 정도 해야 돼. 뺐는데 지금 이빨 뺐는데 그냥 안 하고 있어. 안 불편해서. 근데
그러면 나중에 이마 움직여가지고
맞아. 나 그러니까 이게 천성도 이게 이를 잘 닦아도 이빨이 잘 떨어지는 아, 힘들고 잘 빠지고 유전적으로.
예, 맞아요. 네, 저
아, 그래? 이게 막 이빨을 막 두세 번 뺐는데 이빨 안 닦아도 핏이 안 나는 사람이 또 핏이 안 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그거는 너무 오바고 그냥 그냥 관리 그냥 적당히 하고 해도 이빨이 아, 나 그, 썩는 발 썩는 그게 있대.
사장 아니에요.
관리를 잘해서 피부 같은 거, 피부 같은 피부도 막 좋대. 이빨도 이빨 색 이빨도. 와, 나이스! 오! 슈네이더에서 지금 완전 이적했어.
어?
어, 저녁 저녁 한 끼 먹여가지고 지금 완전 이적시켰어.
뭐라고?
<laughs> 지금 카페 그런 사람 있잖아. 김정기라고.
축구장 재밌어요?
밴드에. <coughs>
안 추워? 안 추워?
어? 쳐가지고.
어? 안 추워? 소용이?
더 많아 형님.
어, 벌레 있는데 안 춥냐고.
더 많아 형님. 아, 아 너무 좋아요? 안 민망하고 좋은 거야?
누구도 누구도.
와우! 씨!
어, 뭐야? 어우. 와, 뭐야? 사이드 사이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이고 뭐야? 어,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아이고! 아우! 와, 아이고야! 이야! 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